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어떤 사람은 평생 큰 병 없이 지내고 또 어떤 사람은 같은 음식을 먹는데도 몸이 자꾸 약해질까요? 왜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단단하게 버티고 어떤 분은 작은 염증 하나에도 오래 고생하실까요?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똑같이 건강검진 받고 똑같이 운동하고 똑같이 영양제 먹는데도 결과가 완전히 다른 분들을 수없이 봤어요. 심지어 더 열심히 관리하시는 분이 오히려 먼저 무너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게 대체 왜 그럴까요? 저는 이 질문을 이십오 년 동안 붙잡고 연구해온 박사 김재훈입니다. 암과 면역의 흐름을 추적하면서 하나 분명한 사실을 발견했어요. 많은 분들은 평소 식습관을 그냥 먹는 습관 정도로 생각하시지만 저희 같은 연구자들은 절대 그렇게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선택 하나가 면역세포의 힘을 천천히 깎아내리는 걸 반복해서 봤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아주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분들이 갑자기 무너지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아침, 저녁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건강검진도 빠짐없이 받으시는데 어느 날 갑자기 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로 식습관의 질이 문제였습니다. 반대로 이미 몸이 많이 약해졌다고 포기했던 분들이 작은 식습관 변화만으로 다시 일어서는 모습도 수없이 목격했어요. 특별한 치료를 받은 것도 아니고 비싼 약을 먹은 것도 아닌데 몸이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암세포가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드는 아주 단순한 원칙을 알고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오늘은 그 차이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몸 안에서 암세포가 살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가장 단순한 방법, 그리고 연구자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음식과 먹는 방식까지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특별한 재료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비싼 보약을 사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오늘 당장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재료 세 가지만 제대로 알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암 예방을 거창하게 생각하세요. 뭔가 특별한 슈퍼푸드를 먹어야 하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제가 수십 년간 연구하면서 알게 된 진실은 가장 평범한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비슷한 고민 있으셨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형님뻘 되는 지인이신데 박영수 육십구 세님이셨어요. 늘 건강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고 식사도 잘 챙겨 드시는 분이었죠. 아침도 거르지 않으시고 점심 저녁도 꼬박꼬박 드셨어요. 주변에서도 그분만큼 식사 챙기는 사람이 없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영양제도 빠짐없이 드시고 가끔 산책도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자꾸 피곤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쉬어도 회복이 안 되고 식후 졸음이 심해지고 밤마다 다리가 무겁다며 걱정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만 되면 눈꺼풀이 무거워진다고 하셨어요. 병원에 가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고 그냥 나이 탓이라는 말만 들으셨대요. 혈액 검사도 정상, 엑스레이도 정상, 그런데 몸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다 우연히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부터 힘이 없으시더라고요. 제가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보니 아침엔 달달한 커피에 빵 한두 조각, 점심엔 소스 듬뿍 들어간 반찬에 밥 한 공기, 간식으론 과자나 초콜릿, 저녁엔 입맛이 없다고 과일즙이나 요구르트를 드시고 계셨어요. 겉으로 보기엔 잘 드시는 것 같지만 면역을 떨어뜨리는 조합이 반복되고 있었던 거죠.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서 몸 전체가 지쳐 있었던 겁니다. 아침에 단 커피와 빵으로 혈당이 확 올라갔다가 두세 시간 뒤 뚝 떨어지고 점심때 또 소스 때문에 급등했다가 저녁엔 과일즙으로 또 올라가는 악순환이었어요. 제가 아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입에서 천천히 씹히는 자연식 단일 메뉴 한 가지를 매일 한 끼 넣어보자고요. 처음엔 별 의미 없겠지 하셨던 분이 일주일만 지나도 차이를 느끼기 시작하셨어요. 몇 주 지나자 피곤함이 줄고 식후 졸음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밤에 다리 무거운 것도 한결 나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졌다고 놀라워하셨어요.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도 지금 비슷한 상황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 먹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피곤하고 몸이 무겁고 회복이 안 된다면 지금 바로 점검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지금부터 드리는 내용은 여러분의 면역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여섯 가지 핵심 요소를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일상에서 암세포와 직접 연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암세포는 당을 가장 먼저 에너지로 씁니다. 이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하지만 문제는 양보다 흡수되는 속도예요. 같은 당이라도 빠르게 흡수되는 당과 천천히 흡수되는 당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빠르게 흡수되는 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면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시키고 이 과정에서 염증 물질이 쏟아져 나옵니다. 국내 대사 연구팀 조사에서 천천히 흡수되는 당을 꾸준히 먹은 그룹이 혈당 급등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염증 지표도 함께 감소했고 피로감 회복 속도도 훨씬 빨라졌습니다. 이게 단순히 혈당 문제만이 아니라 전체 면역 시스템과 연결돼 있다는 증거예요. 박영수 육십구 세님 말씀드렸죠? 그분이 아침 달달한 커피를 고구마 반개로 바꾼 뒤 혈당 오르내림이 확 줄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일주일만 지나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셨대요. 특히 오전 십일 시쯤 되면 항상 찾아오던 피로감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아침 한 끼는 고구마처럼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로 선택해 보세요. 고구마 외에도 감자, 단호박, 현미밥 같은 것들도 좋습니다. 과일은 통째로 먹고 즙이나 갈아 마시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갈면 섬유질이 파괴되면서 당이 너무 빠르게 흡수되거든요. 사과 한 개를 통째로 먹을 때와 갈아서 마실 때 혈당 상승 속도가 두 배 이상 차이 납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달콤한 음식을 자주 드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고구마의 색깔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구마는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는데 노란색, 주황색, 보라색 고구마는 기능이 서로 다릅니다. 노란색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과 피부 재생에 좋고, 주황색은 항산화 성분이 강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보라색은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어서 혈관 보호에 탁월해요. 일본 도쿄 연구팀 실험에서 고구마를 꾸준히 먹은 그룹의 암 발생률이 절반 가까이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단순히 고구마만의 효과는 아니에요. 천천히 흡수되는 당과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보라색 고구마의 안토시아닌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여러 건 있어요. 김은배 칠십이 세님은 보라색 고구마를 꾸준히 드시면서 속쓰림이 줄고 힘도 붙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맛이 좀 밍밍하다고 하셨는데 한 달쯤 지나니 오히려 그 자연스러운 단맛이 좋아지셨대요. 입맛이 바뀌면서 인공적인 단맛이 오히려 불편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색깔을 바꿔가며 섞어서 섭취해 보세요. 이번 주는 노란색, 다음 주는 보라색 이런 식으로요. 찐 고구마 또는 삶은 고구마가 가장 좋습니다. 군고구마는 너무 달아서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으니 자주는 피하는 게 좋아요. 가끔 드시는 건 괜찮지만 매일 드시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 고구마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이제 브로콜리 이야기를 해볼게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몸속 독소를 빼내고 세포의 방어력을 높여줘요. 특히 간에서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해외 대학교 연구팀에서 브로콜리 새싹 섭취 시 해독 효소 활동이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정인수 육십오 세님은 식사에 데친 브로콜리를 추가한 뒤 속 더부룩함이 빠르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평소 소화가 잘 안되고 가스가 차는 느낌이 있었는데 브로콜리를 꾸준히 드시니까 장 움직임이 활발해졌대요. 아침에 배변도 훨씬 수월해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브로콜리는 삼십 초에서 일 분만 데치면 됩니다. 전자레인지로 일 분 조리해도 효과적이에요. 너무 익히면 설포라판이 거의 사라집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많은 분들이 브로콜리를 푹 삶아서 드시는데 그러면 좋은 성분이 다 빠져나가요. 살짝 데쳐서 아삭한 식감이 남아있을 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색깔이 선명한 초록색을 유지할 정도로만 익히면 딱 좋아요. 물이 끓으면 브로콜리를 넣고 삼십 초에서 일 분만 데쳐서 바로 건져내세요. 브로콜리 어떻게 드시는 편인가요? 네 번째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에는 인돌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호르몬 불균형을 바로잡고 위장 점막을 보호합니다. 특히 위궤양이 있는 분들에게 양배추가 좋다는 건 오래전부터 알려진 사실이에요. 국내 대학식품연구팀에서 양배추 섭취군의 위 점막 회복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졌다는 결과가 있었어요. 송미정 육십칠 세님은 양배추를 매일 한 줌씩 드시고 속쓰림이 크게 줄었습니다. 원래 속이 자주 쓰리고 더부룩하셨는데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니까 위가 편안해지셨대요. 식후에 트림도 줄고 명치 답답한 느낌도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잘게 썰어 씹어 먹거나 살짝 데쳐서 드시면 됩니다.
양배추를 씹을 때 나오는 즙이 위벽을 감싸주거든요. 갈아서 마시면 장점이 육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섬유질이 파괴되고 영양소가 공기에 노출되면서 산화되기 때문이에요. 양배추는 주로 어떤 방식으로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씹는 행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간과하시는데 씹을 때 자율신경이 활성화되며 면역세포가 깨어납니다. 씹는 행동 자체가 뇌에 신호를 보내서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고 동시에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시켜요. 일본 식생활 연구팀에서 음식 씹는 횟수가 많은 그룹이 자연살해 세포 활성도가 높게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김나영 칠십 세님은 식사 속도를 절반으로 줄이자 포만감과 혈당 안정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처음엔 너무 느리게 먹는 것 같아서 답답하셨는데 일주일만 지나도 익숙해지시더라고요. 오히려 음식 맛을 더 잘 느끼게 되셨다고 하셨어요. 한 입에 십오 번 이상 씹고 삼켜보세요. 처음엔 세면서 드시다가 나중엔 자연스럽게 천천히 씹는 습관이 생깁니다. 음식을 갈아 마시는 습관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씹는 과정에서 나오는 침에는 소화효소가 들어있고 이게 면역 활동을 돕거든요. 여러분은 식사하실 때 몇 번 정도 씹는 편인가요? 여섯 번째는 음식의 온도입니다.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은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을 자주 드시면 식도와 위 점막이 손상될 수 있어요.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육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음료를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미지근하거나 살짝 따뜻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이경희 육십팔 세님은 평소 뜨거운 국을 좋아하셨는데 온도를 낮춰서 드시니까 속쓰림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식도 불편함도 사라지고 식사 후 소화도 훨씬 편해지셨대요. 음식 온도 하나만 조절해도 위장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온도의 음식을 선호하시나요? 이제 이 여섯 가지 요소를 어떻게 확장해서 활용할 수 있는지 다음 장에서 이어서 자세히 정리해 드릴게요. 하루 한 끼 자연식 단일 메뉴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한 끼만 제대로 바꿔도 염증 지표가 크게 떨어집니다. 서울대학교 영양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하루 한 끼를 자연식으로 바꾼 그룹이 팔 주 만에 염증 수치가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혈압도 안정되고 수면의 질도 개선됐습니다. 지나친 단식은 오히려 면역을 더 약하게 만듭니다.
굶는 게 답이 아니라 제대로 먹는 게 답이에요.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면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할 수 없거든요. 고구마, 브로콜리, 양배추 한 접시 조합으로 하루 한 끼 구성해 보세요. 고구마는 반 개 정도, 브로콜리는 한 줌, 양배추는 잘게 썬 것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조합 하나만으로도 탄수화물, 항산화 성분, 섬유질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항산화 성분은 세포 보호를, 섬유질은 장 건강을 책임집니다. 오늘 한 끼는 어떤 음식으로 바꿔보실까요? 두 번째는 숨은 당을 줄이는 겁니다. 소스, 양념 음료가 혈당 스파이크의 주범이에요. 많은 분들이 밥은 적게 드시는데 소스는 듬뿍 넣으세요. 그런데 그 소스 안에 설탕이 엄청나게 들어 있습니다. 케첩 한 스푼에 설탕이 각설탕 한 개 분량이에요. 고추장 한 스푼도 비슷합니다. 간장에도 당이 들어있고 드레싱에는 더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시판 드레싱은 맛을 내기 위해 설탕을 많이 넣습니다. 완전 금식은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을 올립니다. 몸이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하면서 코르티솔이 급증하거든요. 그러니까 굶지 마시고 간은 최소로 하고 단맛 적은 자연식 중심으로 구성하세요. 평소 드시는 반찬에 소스를 얼마나 넣으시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절반만 줄여도 당 섭취량이 크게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식사에서 숨어 있는 당은 어디에 있나요? 한번 찾아보세요. 세 번째는 기름보다 물조리 중심으로 바꾸는 겁니다. 기름 조리의 열은 좋은 성분을 손상시키기 쉬워요. 특히 고온에서 기름을 사용하면 트랜스 지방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막고 염증을 증가시키는 주범이에요. 지방을 너무 줄이면 세포 재생력도 떨어지니까 적당량의 좋은 지방은 필요해요. 하지만 조리할 때는 찜, 삶기, 데치기 위주로 하고 기름은 최소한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기름을 쓰더라도 올리브유나 들기름처럼 좋은 기름을 낮은 온도에서 사용하세요. 이영자 칠십일 세님은 평소 볶음 요리를 자주 하셨는데 찜으로 바꾸시니까 소화가 훨씬 편해지셨대요. 기름기가 줄어드니까 속도 편하고 몸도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볍다고 느끼셨대요. 요즘 어떤 조리법을 가장 자주 사용하시나요? 네 번째는 색깔 식단을 번갈아 먹는 겁니다. 색이 다른 식재료는 막아주는 영역도 달라요. 노란색은 면역력을, 보라색은 혈관을, 초록색은 해독을, 주황색은 항산화를 담당합니다.
한 가지 색만 고집하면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요. 노란색, 보라색, 초록색, 주황색을 하루에 두 가지 이상 섞어보세요. 아침엔 노란 고구마, 점심엔 초록 브로콜리, 저녁엔 보라색 양배추 이런 식으로요. 빨간색도 좋습니다. 토마토나 빨간 파프리카에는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 여러분 식탁에는 어떤 색이 가장 많이 올라오나요? 다섯 번째는 마음, 수면, 스트레스 조절입니다. 면역은 음식뿐 아니라 감정에도 반응해요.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세포 활성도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세포 활성도가 큰 폭으로 떨어져요. 특히 칠 시간 이하로 자면 감기에 걸릴 확률이 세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하루 십 분 산책, 저녁 일 시간 전 휴대폰 끄기 등 작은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박경수 칠십삼 세님은 저녁 산책 십 분을 시작하신 뒤 잠의 질이 확 좋아지셨대요. 처음엔 귀찮으셨는데 일주일만 하니까 습관이 되더라고요. 요즘 잠은 잘 주무시는 편인가요? 여섯 번째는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맞추는 겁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소화 리듬을 깨뜨려요. 가능하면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는 게 좋습니다. 아침 칠 시, 점심 십이 시, 저녁 육 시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맞춰보세요. 정말 바쁘시면 점심과 저녁만이라도 시간을 맞춰보세요. 몸이 리듬을 기억하면서 소화효소 분비가 규칙적으로 일어납니다. 식사 시간이 일정하면 혈당도 안정되고 배고픔도 예측 가능해져요. 여러분은 식사 시간이 규칙적인 편인가요? 일곱 번째는 물 섭취 타이밍입니다. 식사 직전이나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돼요. 위산이 묽어지면서 소화가 잘 안 되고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식사 후 일 시간 뒤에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김철수 육십구 세님은 식사 중 물을 많이 드셨는데 타이밍을 바꾸시니까 소화가 훨씬 편해지셨대요. 식후 더부룩함이 사라지고 트림도 줄었다고 하셨어요. 물 마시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소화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발효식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겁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은 장 건강을 돕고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모여 있거든요. 장이 건강해야 면역도 건강합니다. 하루 한 번 정도는 발효식품을 곁들여 보세요. 단 너무 짜지 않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나트륨이 과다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김치는 물에 살짝 헹궈서 드시거나 된장은 국물을 적게 드시는 방법도 좋아요. 발효식품의 장점은 살리면서 염분은 줄이는 거죠. 아홉 번째는 간식 선택입니다. 배고플 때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과자나 빵 대신 견과류 한 줌, 방울토마토 몇 개, 삶은 달걀 하나 이런 걸로 바꿔보세요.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하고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집니다. 방울토마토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삶은 달걀은 단백질을 보충해 줍니다. 간식도 자연식 위주로 선택하면 혈당 변동이 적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단 하나의 행동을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조금 길었죠? 하지만 핵심은 정말 단순합니다. 암세포를 굶기는 건 특별한 보약이나 비싼 식재료가 아닙니다. 잘못된 상식에서 벗어나 천천히 흡수되고 적게 가공되고 색이 살아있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관리를 어렵게 생각하세요. 뭔가 특별한 걸 먹어야 하고 비싼 보충제를 사야 하고 복잡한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제가 이십오 년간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 가장 단순한 것이 가장 강력하다는 사실입니다. 평범한 재료를 어떻게 먹느냐, 얼마나 천천히 씹느냐, 어떤 온도로 드시느냐 이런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들어요. 반대로 극단적으로 굶거나 한 가지 음식만 고집하거나 달달한 음식과 소스를 반복해서 먹으면 면역세포가 제 역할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고 염증이 쌓이고 세포가 손상되면서 암세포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져요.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엔 피곤함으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엔 소화 불량, 속쓰림, 더부룩함이 생겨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결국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증상들을 무시하고 지나가면 나중엔 돌이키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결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피로감이 줄고 혈당이 안정되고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소화가 편해지고 잠을 깊게 자게 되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고 오후에도 피곤하지 않고 저녁까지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암세포가 번식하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암세포는 혈당이 높고 염증이 많고 면역이 약한 환경을 좋아해요. 반대로 혈당이 안정되고 염증이 적고 면역이 강한 환경에서는 살아남기 힘들어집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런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박영수 육십구 세님도, 김은배 칠십이 세님도, 정인수 육십오 세님도 모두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일주일만 지나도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고 한 달쯤 지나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몇 주만 지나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하루 한 가지 실천법은 이것입니다. 오늘 단 한 끼라도 고구마, 브로콜리, 양배추를 한 접시로 구성해서 꼭꼭 씹으며 천천히 드셔보세요. 고구마는 찐 것으로 반 개, 브로콜리는 살짝 데친 것 한 줌, 양배추는 잘게 썬 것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이 습관 하나가 몸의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저녁이나 내일 아침 한 끼만 이렇게 드셔보세요. 그리고 일주일만 계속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삼 일쯤 지나면 소화가 편해지고 일주일쯤 지나면 피로감이 줄고 이 주쯤 지나면 몸이 가벼워지는 걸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혈당이 안정되면서 식후 졸음이 줄어들고 소화가 편해지면서 속이 가벼워지고 염증이 줄면서 피로감이 사라집니다. 이 작은 변화가 쌓이면서 암세포가 살기 힘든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루하루 쌓이는 작은 실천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면역의 균형을 지키는 생활 패턴을 조금 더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들기 전까지 하루 루틴 속에서 면역을 지키는 방법을 단계별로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시간대별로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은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평소 어떤 음식을 챙겨 드시는지 또 어떤 변화를 시도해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돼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끼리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감동적이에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한 번, 좋아요 한 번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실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세요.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 그 힘을 꼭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한 끼, 내일 한 끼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바꿔나가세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면 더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